네, 이렇게 이더리움 이야기 세 번째 주제 다뤄봤습니다. 네 번째로는 이 비트코인의 새우 투자자 거래소 입금 급감이라는 제목으로 들고 왔습니다. 이 비트코인 시장의 구조 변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다, 이렇게 평가가 되는데요. 소액 투자자, 이른바 새우 계층의 거래소 입금량이 역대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. 이 원 하나의 비티씨 이하 보유자들의 바이낸스 일일 입금량은 최근 약 사백 비티씨 수준이었고요. 이천이십이 년도 베어마켓 당시보다 팔십사 퍼센트 감소한 기록적인 저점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크립토퀀트는 이를 단순 조정이 아니라 시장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는 흐름으로 해석을 했습니다. 핵심의 원인은 바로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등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소액 투자자들이 거래소 계정 그리고 개인 키 보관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 블랙록과 같은 제도권 이티에프 상품으로 자금을 옮기고 있기 때문인데요. 즉 이렇게 직접 보유 수요가 이티에프로 대체되는 구조적인 변화가 진행 중입니다. 하지만 이 고래 투자자들의 흐름은 정반대입니다. 지난 두 달간의 조정 국면에서도 장기 매수 포지션을 유지하면서 기관들이 시장을 떠받치고 있습니다. on-chain 분석가는 고래 대비 개인들의 이 롱 포지션 차이를 보여주는 지표가 비트코인 역사상 처음으로 고래 쪽으로 극단적 치우침을 기록을 했다라고 설명을 했고요. 이는 새로운 상승 사이클의 초기 신호가 될 수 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. 이렇게 개인은 이티에프로, 고래는 on-chain 매집으로 두 투자층의 흐름이 완전히 갈라지면서 비트코인 시장은 새로운 수급 구조로 재편이 되고 있는데요. 앞으로 비트코인의 흐름 그리고 또 고래, 새우 투자자들의 방향성까지 저희와 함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.